저는 진짜 어렸을 때부터 의사가 되고 싶었거든요. 따뜻하고 편안하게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는 의원, 정신건강의학과 의원이 우리나라에 많아졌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이 있어요. 그냥 동네에서 슬리퍼 끌고 나와도 이 이야기를 언제든지 할 수 있는 병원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어요. 여기 살고 계신 분들 생활 깊숙이 따뜻하게 스며들 수 있는 그런 의원을 만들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스지 정신건강의학과 원장 임수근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마음이 너무 아프죠. 제가 정신과 의사가 된 지 팔 년 차에 접어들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뭔가 죽음이나 사별 이야기를 들으면은 조금 마음이 약간 무거워요. 무거운 감정을 서로 나누고 이야기를 하는 거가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코로나 블루스 때문에 누군가가 자살을 했다. 그러면은 그 자살 위험성이 있는 사람들한테 우리는 주변에서 뭘 해줄 수 있느냐. 우리가 사회적 거리라는 걸 요즘에 이야기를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사회적 거리라는 단어보다는 물리적 거리를 두는 게 맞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한테 필요한 건 물리적 거리지 사회적 거리가 아니다. 결국에는 블루스에 빠지는 분들은 어려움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자가격리 대상자이거나 코로나와 연관이 돼서 어떤 뭐 사회적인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주 전화를 해주고 자주 대화에 연관을 시켜주고 하는 게 가장 도움이 됩니다. 꼭 필요합니다. 일단은 심각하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죽고 싶다라는 생각 하시는 분들, 그리고 그렇게 죽고 싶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우울감이 깊어질 정도면은 예전에 우울증을 우울장애 때문에 투약을 했다든지 우울장애 진단을 받았다든지 우울한 기분과 관련된 취약성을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심각한 우울증으로 빠져서 자살 시도나 자살 성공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의학적인 어떤 투약이라든지 아니면 어, 뇌를 조금 활성화시켜주는 자기자극 치료라든지 그런 개입을 반드시 해줘야 되는 것이고, 질환을 앓았던 적이 없는데 뭔가 이 상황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정도가 어느 정도 심각한지를 먼저 평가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판단하기 쉬운 기준이 있어요. 잠을 자기 어려워, 어려워진다든지 식사나 어떤 체중의 변화가 급격하다든지 일상생활 중에 느끼는 흥미의 정도가 굉장히 떨어진다든지 그런 어떤 생활 속에 어려움이 있다면은 가까운 정신건강의학과를 꼭 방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어떤 정말 상황에 의해서 나타나는 그때그때 나타나는 감정이라면은 주변 사람들하고 많이 이야기하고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명확히 꺼내놓고 이름을 한번 붙여주세요. 마음 챙김이라는 방법이 많이 지금 보편화되어 있는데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우울하시죠? 그리고 사회적 거리 때문에 걱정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은 마스크를 잘 끼는 거를 지켜주시되 다른 사람들하고 바깥에서 되도록 기회가 닿을 때마다 많은 이야기 나누시고 많이 교감하세요. 그게 코로나 블루스를 이겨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료기관을 찾지 않고 그냥 혼자 이겨내기 어려운 분들도 분명 있어요. 내가 원래 하고 살던 활동을 전혀 못해서 경제활동을 못하겠다. 정말 너무나도 기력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뭐 밥 먹고 자고 씻고 하는 게 전혀 안 된다. 아무도 만나지 않아가지고 나는 정말 이러다 인생, 이번 생에 망했다 라고까지 정말 무서운 생각까지 들 정도면은 그때는 꼭 의료기관 찾아주세요. 분명히 저희들이 드릴 도움이 있습니다. 투약 치료가 필요한지, 투약 이외에 어떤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뇌과학을 이용한 여러 가지 치료들을 병행할 필요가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판단을 해드릴 거고, 심리검사를 통해서 더 지금 상태에 대해서 명확히 알아볼 수 있는 것도 같이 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드리고 설명드릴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께 안전하게 운동을 하는 걸 권해드려요. 정신건강의학과에서 보통 사용하는 약들은 대표적으로 조금 처지고 우울한 분들께 뇌 속에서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물질 중에서 세로토닌 그리고 노르아드레날린이라는 물질들을 조금 더 빨리 없어지지 않도록, 원래는 생성됐다 빨리빨리 없어지기 때문에 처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절해 주는 게 정신건강의학과에서 흔히 사용하는 우울증에 대한 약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거 운동으로도 얻을 수 있어요. 운동했을 때 제일 대표적으로 분비가 되는 가장 대표적인 물질이 노르아드레날린입니다. 운동을 하면서 뭔가 하이텐션한 느낌을 받으시잖아요. 다들 조금씩 경험해 보셨을 수도 있는데 우울증 약을 먹으면서 느낄 수 있는 효과를 운동을 하면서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햇볕 쪼이고 아몬드 같은 견과류 드시면은 세로토닌 얻을 수 있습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정말 몇 미터, 십 미터 이내에 거리에서 그렇게 전파가 되기가 쉬운 거고, 오픈이 된 실외 같은 경우에는 사실 돌아다니면서 그렇게 비말로 감염이 되는 경우는 흔치 않죠. 마스크를 꼈다면 더더욱 안전하실 것이고, 바깥에서 적당한 운동, 적당한 활동을 하시는 거는 사람이 모여있는 밀폐된 공간이 아니고서는 감염될 가능성이 정말 떨어지죠. 본인이 궁금해하는 궁금증을 다 털어내고 가실 수 있는 의원이 됐으면 좋겠어요. 의학적인 도움을 받을 수도 있으면서도 내 마음도 나눌 수 있고, 여기 가니까 궁금증을 털어낼 수는 있는데 참 시원하면서도 마음이 훈훈해지더라 라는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 제일 큰 바람이에요.